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네 이제 저 아는 언니 그 여러분 그 민트 선영 초코라는 네 님 아세요? 네, 그분이 저랑 이제 아는 언니인데 그분이랑 이제 교환을 해봤어요. 네, 그래서 그 교환 물품을 소개해드리려고 네 하는데요. 먼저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네, 이렇게 있고요. 한 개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오피피 봉투에 왔고요. 어, 네, 좀 작게 왔어요. 어차피 소소한 그런 교환이니까. 요번에는 이제 교환하게 된 이유가 이제 복제본 같은 거, 전 와플 복제본 주고, 그 언니는 이제 푸딩 복제본 주려고, 네, 이제 그런 교환인데, 덤 같은 것도 넣어줘서 이렇게 많이 준 것 같아요. 네, 제 손바닥보단 작지만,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두께샷. <clears throat> 네, 속지하시고요. 꺼내보도록 할게요. 네, 한번 보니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네, 일단 체크리스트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 곡, 복제본, 네, 여기 있네요. 교환 물품 푸딩 복제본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네, 일단은 이거는 레진이라고 하네요. 네, 레진. 아닌가? 잠시만요. 아, 이게 숟가락인가봐요, 숟가락. 아, 이게 숟가락 복제본을 준다고 했는데, 네, 이건가봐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네, 한번 이렇게 봤는데요. 보이시죠? 네, 되게 예쁜데, 이게 천점 제작인 것 같네요. 보니까. 네, 천점 제작인 것 같고요. 되게 예뻐요. 이걸로 몰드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천점이긴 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이제 교환 물품이에요. 이제 그 뭐지, 푸딩 복제본인데, 네, 이제 크기별로 다섯 개를, 아, 여섯 개를 주셨어요. 네, 정말 고맙고요. 이걸로 우유마루 몰드 뜰 거니까, 네, 동영상 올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네, 이렇게 주셨고요. 너무 감사해요. 네, 그리고 이제 덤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유마루 몰드를 주셨는데, 네, 주황색이고요. 이거 아마 그릇 같은데, 네, 이거 몰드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제 천점 극소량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아니고요. 진짜 대량 주셨어요. 지금 이렇게 빵빵한데 나 터질 정도로 많이 주셨거든요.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너무 빵빵해서 느낌이 잘 안 나는데 어쨌든 네, 잘 온 것 같고요. 제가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고-, 감사합니다. 이거 되게 많이 주셨어요. 진짜 빵빵해요. <laughs> 네. 그 다음은 이제 수제 계란이라고 하시는데요. 네, 되게 예뻐요. 이게 지금 고퀄이거든요. 색깔도 되게 예쁘게 나왔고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미니어처 만들 때 잘 사용할게요. 네, 그리고 이제 수제 똥깔 토핑 믹스라고 하는데, 네, 되게 보니까 되게 잘 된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네, 에코. 아, 여기 아래 토핑들이 있는데, 우와, 되게 작네요. 잠시만요. 네, 여기 일단은 작은 것들 모아놨고, 여기 안에 뭐가 있거든요. 한번 꺼내볼게요. 아, 또 있네. 아! <laughs> 잠시만요. 이게 얼마나 많이 주셨으면 이게 잘 나오지도 않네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작은 것들이 네, 되게 작아가지고 눈에 보이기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많이 주셨는데 네, 너무 감사해요. 잘 쓰도록 할게요. 우와, 이거 체크 쿠키가 아이고. 네, 이렇게나 작아요. 되게 작죠? 아이고, 잠시만, 이게 너무 작아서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네, 이렇게 있고요. 너무 감사해요. 네, 그리고 이건 홍고추랑 대파 토핑인데요. 우와, 이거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이거 진짜 필요했거든요. 제가 홍고추랑 대파 토핑이 없어가지고 라면 같은 것도 되게 막 만들기가 좀 그랬거든요. 근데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거는 와플 복제본인 것 같은데 네, 너무 감사해요. 이걸로 우유마루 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천점이어가지고 네, 일단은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애호박 토핑인데 이거 저번에 교환할 때도 한번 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네, 너무 감사해요. 네, 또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두 스틱이나 주셨고요. 되게 고퀄이에요. 네, 되게 단면도 깔끔하게 나왔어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샐러드 디아이와이가 왔는데요. 네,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얘는 이제 섞을판과 이쑤시개를 주신 것 같은데요. 네. 그 다음에 얘는 오드락 본드를 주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하고요. 얘는, 얘는 샐러드 파우더. 와, 샐러드 파우더를 주셨어요. 감사해요. 이거 제가 정말 갖고 싶었었는데 저번 교환에서도 정말 대량 주셨는데 요번에도 이렇게 디아이와이 통해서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네, 이거는 이제 토핑들이라고 하시는데 우와, 여기 toilet paper 이렇게 싸서 주셨네요. 네, 보니까 딸기 토핑이랑 라임 토핑 있는 것 같고요. 네, 감사해요. 수제인데 되게 고퀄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완성작으로 했는데 근데 조금 네, 그릇에서 떼어졌네요. 한번 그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밥그릇은 <laughs> 네, 어쨌든 네, 이렇게 완성작인가봐요. 되게 고퀄이네요. 네, 이거 제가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와, 이 바나나 토핑도 되게 예쁘네요. 네, 정말 감사하고요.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 디아이와이가 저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어쨌든 이렇게 그 민트 선영 초코님과 네, 교환 후기였고요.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